많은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매물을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횡성 미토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매물은 복층형 농막 과비닐 하우스 안동이 있는 토지입니다. 이 토지의 접근성은 둔내 IC 둔내 KTX역 약 12분, 2차선 도로에서 약 3분 거리입니다. 주변 소형주택과 농막이 양열체 있으며 맨 끝자락에 있는 토지와 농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인 면적 343제곱미터 약 103평이며 도로지분 별도로 있어요. 이 토지 지상 가설건축물 18제곱미터 약 6평 신고된 농막과 비닐하우스 약 8.5평이 있으며 요즘 농막 이전 가능합니다. 토지의 경계 부분으로 소나무가 식재돼 있고 또 하나 석축으로 위아래단으로 경계가 돼 있어요. 이 토지 옆쪽으로 화면상으로 보는 것처럼 작은 실개천 물이 흐르고 있어요. 비닐하우스 내부는 수도와 전기 설치돼 있답니다. 이 토지에 유실수 즉 앵두, 복숭아, 보리수 등등 여러가지가 식재돼 있어요. 농막 앞쪽으로 작은 평상이 있으며 뷰와 조망권도 아주 일품이랍니다. 잠시 조망권을 보세요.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뷰입니다. 잠시 후 농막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 농막 내부입니다. 모든 벽면은 나무로 바로 깔끔하며 작은 주방과 순간 온수기가 있는 욕실, 또 하나 반복층이라 잠잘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이 농막의 난방은 전기 판넬입니다. 모든 걸 동영상으로나마 보셨으니 궁금하신 점은 미토부동산 전화주세요. 매물 가격은 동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확인 가능하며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으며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